말씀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책을 펴셔서 성경책을 키셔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랜만에 김성만 집사님 한번
오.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후손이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으니 이제 너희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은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에브라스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내 병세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굳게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만 집사님. 오늘 그 땅을 향한 세 가지 약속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 나눠볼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한 번 하신 약속은 절대로 잊으신다? 잊지 않으신다. 자, 다시 한번. 하나님은 한 번 한 약속은 절대로 잊지 않는다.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 첫 번째 약속. 첫 번째 약속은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대요. 네, 오. 제가 말씀 한번 읽어드릴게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간 뒤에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 있는 곳에서 눈을 크게 뜨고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보아라. 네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아주 주겠다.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니 너는 가서 길이로도 보고 길이로도 걸어보고 너비로도 걸어보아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서 있는 아브라함에게 너가 보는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럼 그 약속 잊으셨을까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이 무슨 장면 같아요, 여러분? 안 보여요? 가까이 와서 봐도 돼요. <laughs> 맞아요. 뭘 건축하는 느낌이죠? 그리고 이 사람은 막 채찍으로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채찍으로 때리는 사람은 이집트 사람이었고 여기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그래서 그곳에서 농사하면서 양을 키우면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로 붙잡혀가가지고 노예 생활을 너무 오랫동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 고생, 고생, 또 고생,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하나님이 땅을 준다고 약속하셨는데 땅을 주지도 않고는 맨날 고생, 고생, 계속 고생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약속을 잊어버린 것처럼 느껴졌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을 기억하셨다면 바로 땅을 나에게 주시고 나를 포로에서 풀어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처럼 여겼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의 종살이를 보시고 그들의 처지를 생각하셨대요. 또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집트에 있는 나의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똑똑히 보았고 또 억압 때문에 괴로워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대요. 그러므로 나는 그들의 고난을 분명히 모른다, 안다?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중에 귀 없는 사람 있어요? 성도 형제 귀 있어요? 네, 귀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 눈 없는 사람? 눈 다 있죠. 여러분들 중에 머리 없는 사람? 머리 없는 사람 있는 것 같아요. 머리 없는 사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머리도 만드시고 눈도 만드시고 귀도 만드셨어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없는 거를 만드셨을까요? 어서 새벽 예배 꼭 나오세요. 하나님은 들으시기도 하시고 보시기도 하시고 기억하시기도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귀와 눈과 기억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걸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그 약속을 기억하신대요.
그게 여러분들이 확증하는 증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들으시지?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지? 하나님이 어떻게 기억하시지? 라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면 여러분 옆에 사람 한번 볼래요? 옆에 사람 눈 있고 귀 있고 코 있고 머리도 있고 다 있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이 뭐냐면 여리고성을 부셔뜨리는 장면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그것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꼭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뭘까요? 그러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뭐냐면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실 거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라는 걸 약속하셨어요. 이걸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도망가시고 기억하지 않으시고 보지 않으시고 듣지 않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 역사 가운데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항상 함께 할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모세예요, 모세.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듣는 장면인데 모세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 했어요. 이것을 누가 봤냐면 이분은 모세겠죠? 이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래. 모세와 항상 함께 다녔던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걸 매일 봤어요. 매일 보고 매일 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는 사람들 있죠. 그죠? 네. 그러면 새벽 예배 나오면 돼요, 범수야? 어떻게 하냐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뭐예요? 아, 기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 맞는데요. 무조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사람을 여러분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을 찾아서 빌붙어야 돼요. 그 사람과 매일 같이 있어야 돼요. 네. 제가 부장님이랑 같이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부장님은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거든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믿겨지지 않아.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찾아요. 막 진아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진아 자매를 막 옆에서 막 빌붙어요. 막 이렇게 막 진아 자매가 도망갈지도 몰라요. <laughs> 김성만 집사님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럼 막 김성만 집사님 앞에 붙는 거예요.
옆에 그 사람이 그런 것 같으면 그 사람이랑 꽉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는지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자, 세 번째 약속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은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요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때 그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누가 계시냐면 같이 따라해볼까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자, 다시 한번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다시 한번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근데 이걸 잊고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매일 같이 매 시간, 매분, 매 초를 함께 하시는데 그걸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예수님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어떻게 하셨냐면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거래요. 태호 형제가 하품할 때도 <laughs> 하나님은 함께 있을 거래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할 거예요. 그러니 그거 믿으면 돼요. 그 약속, 우리가 제일 처음에 하나님이 한 번 약속하시는 것은 잊는다고 했어요? 잊지 않는다고 했어요? 맞아요. 잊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약속, 세 번째 약속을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두 번째 약속이 뭐였죠? <laughs> 함께 할 거래요. 그래서 누굴 찾으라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령님이, 예수님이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예요. 그러니 그 약속 믿고 믿어지지 않을 때라도 성령 하나님을 찾으면 돼요. 성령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오늘 성령 하나님의 힘으로, 예수님이 나를 지키심으로 내가 오늘 하루를 살겠습니다 라는 약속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오늘 같이 기도할 때는 우리 옆에 있는 분 한번 잠깐 손을 한번 잡아볼까요?
네.
잡기 싫으면 안 잡아도 돼요.
우리 같이 손을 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손을 잡은 사람이 하나님, 저 안 따라해도 돼요. <laughs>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여기 손잡은 이 나의 친구가, 나의 동료가, 나의
사람들 이거 나가요? 시작했어요. 하지마, 걱정되지 마요.
집사님이, 나의 권사님이 하나님과 항상 함께 동행하는, 그리고 내가 또 이 한 옆에 있는 지체와 동행하는 우리 귀한 사랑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옆에 있는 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잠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귀한 사랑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 내려가지 말래. 여기에 내려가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것을 절대 잊지 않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것을 잊지 않으셨다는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저희 사랑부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내려가지 말래.
또한 그 잡은 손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의 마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오니 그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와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 하셨으니 그것을 믿음으로 여호수아처럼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용기 있는 믿음의 내가 되게 하여 주세요.
처럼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용기 있는 믿음의 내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제